최종 다섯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가자!
와, 산마틴 중심으로 자기장 잡혔어요.
이렇게 중앙선으로 하자.
나 버스 타고 픽트 갈아타고 올게.
나 에이알만 먹고 출발할게.
일단 사거리 돌직까지 같이 가자.
지금 오 점이 세 팀 있어요. 어우. 배틀그라운드, 다나와, 매드클랜. 지금 대한민국의 치킨 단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.
털려있어 여기.
옆에 판자도 털려있다.
여기 비워놓고서 위아래로 그냥 구덩이 쓰면 될 것 같아 동준아.
간 봐야 될 듯?
비행기 간 보면 좋을 것 같아.
있다.
뭐 있어?
보고 있어.
어디 있는지
미니 스르륵 해서 두 개 이상이야. 그럼 여기 이 번 쪽 시작 따자. 쪽으로 튀면은 나 비행장 빠지는 거 소리 들어볼게. 그리고 산마틴 내부 전부 다 쳐다볼게. 남쪽으로 튀면은 데바시아 이용해서 움직여야 되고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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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저 왼쪽입니다.
갈게.
남쪽이거든. 이거 삼 번 들어가자.
이거 들어가자. 이거 구덩이 많이 들어올 거야.
이거 창고 있었어. 창고 때문에 좀 왼쪽으로 더 가야 돼.
비행장도 지를 것 같은데 이거.
어, 차를 이렇게 있어. 네.
갈집은 어땠어?
갈집 조용하긴 했는데 몰라.
얘네가 먼저 들어갔어. 얘네가 먼저 들어간 거 아니야? 구덩이?
들어간 듯? 오토바이가 빨라.
그럼 갈집 붙여야겠다. 갈집 붙여야겠다.
갈집 내미는 거 없어.
갈집 가자. 갈집 가자.
거 없어.
어.
들어와.
봐주는 중.
매드클랜도 잘 들어왔거든요.
네.
외곽에 있는 이 층 집을 챙기면서 인원 유지나 차량 관리가 잘 될 수 있는 위치예요.
갈집 박으면은 내가 여기서 왼쪽 각 쳐줄게 그냥 바로. 헬스장에서 빠르게 끊쳐 이거.
엔에이치랑
엔에이치 하나 죽었었다 아까.
어 죽었었어.
올라가도 각 안 나올 거야 이거.
끝났어.
디그 하나?
디그 둘.
쪽에서 부리람이 계속 엔스를 쳐내는 작업을 하면 이들 쫙 벌리고 있어.
와, 이거 낙습니까?
너네가 우리 괴롭혔잖아.
와, 자, 구간에 아, 유하비 여기까지입니다.
설마!
디그 하나?
디그 둘.
다음 서클 봐야겠다. 근데 무조건 붙긴 하는데 우리 쪽으로.
디그 우리 쪽 붙이면 디그 잡고 이거 작업각 보자.
차 붙인다.
바로 앞에 이거 갈집 트라이 올라가.
이거 삼 번 쪽으로. 네?
거기 하나 픽스 하나.
차 두 명 타 있고 오고 있어 왜 이렇게.
잭스 하나.
사운드. 잠깐만 사운드 들어올게.
잭스 둘.
붙는다. 붙는다. 잠깐만.
아 나무.
차 대기 이제. 폭 들어온다.
나가지마 나가지마.
나가지마.
얘 망, 양각이야 이거.
하나야. 어차피 하나야.
터치해봐. 터치해봐. 나 폭으로 정리할게.
끝났어.
끝났어. 신보에 끝났어.
매드클랜도 옆돌집에서 위쪽에서 히로익이 다가오는 거 다 쳐내면서 흘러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게 중요해졌어요.
이제 우리는 히로가 싸우면 그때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, 아예 북쪽을 정리한다는 느낌으로.
히로랑 무조건 이거 싸우게 만들고 북쪽 나가서 북쪽 싹 다 정리해야 돼. 나비 히로 싸운다. 나비 히로 싸운다. 차 끌고 들어와 줄래? 둘?
어디 넣어줘?
그냥 왼쪽으로 붙여봐. 여기 여기 이 번 쪽으로 붙여봐.
삼 번에 한 삼 번에 보인다.
왼쪽 하나 끝. 끝. 아 기절. 왼쪽 끝에 기절.
기절. 왼쪽 기절이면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차.
넣자. 라스 하나 라스 하나 넣자.
끝,
끝나서 들어와.
자, 드디어 이제 시동이 걸렸습니다.
끝나서 들어와.
이제 브이피 조심. 브이피 조심. 브이피 기절한다.
일 번 볼게.
브이피 이거 어, 나오다 기절. 어차피 내 쪽 in circle이야. 천천히 해.
야 여기 삼 번 좋은데? 나 삼 번으로 더 갈게.
엔드 거기 써봐. 엔드 여기 끝에서 싸우고 있다 둘.
앞쪽에 붙어있는 애가 다 나와요.
어.
아.
거기 거기 위에서 찍는 것만 봐줘. 나 멀리 이제 엔드 도와준다.
킬 하나 먹었다.
도와줘봐.
나 다시 내려갈게. 다나 차 쪽 있지 형. 멀리 있는 차 있지. 거기 하나 있어.
그늘 뛴다. 그늘 뛴다 얘들아. 이 번.
그거야. 기절 기절kill 먹은 거야.
오른쪽 계속 둘이 신경 써야 돼. 나랑 엔드랑 왼쪽 할게.
어.
브이피 끝났어.
제발 저 오른쪽 와봐. 이거 연막 보자. 얘, 얘를 잘라야 돼.
내려온다 엔드야. 하나 기절.
이 핑 뛴다. 나 이 핑 킬 좀 먹을게.
킬 먹어. 어, 킬 먹어.
전화 너 아 서클이다.
그냥 매드랑 노란 매드.
잠깐 나온다,
아.
초록애포 그늘 끝이야 그렇게.
오케이.
오는 거 잡을 생각해.
확인할게.
지금 오고 비비엘 넘어오는 거 잡으면서 노라이퍼 쓰면서 왼쪽 끝각 싸움 하면
확인, 확인.
매드 억각 나올 거다.
돼.
너 내려올 때.
매드가 그늘이랑 싸울 때 우리 천천히 보면 된다. 비비엘 먼저 잡은 거 일단.
그네 연막 친다. 뛰어오려고.
그늘 이거 버기 한 대밖에 없어. 그냥 먹으면 돼. 엔드가 안 누워야 돼. 우리가 다 싸줄게.
음.
그 다음에 이번 서클에 잡고 여기 찍어야 된다.
삼 번도 버티고 있어.
중앙선 해야 돼 우리. 그 다음에
그네 계속 봐줘야 돼. 나 삼 번 이거 킬 먹을게.
그늘 끝에 보인다. 하나 기절. 그늘 끝에 하나 기절.
그늘
야, 그거 라스트 하나야. 엔드야.
어 확인 확인.
자, 결국에 승부를 봤는데 매드클랜이 한번 회방을 넘으면서 지엔엘이 먼저 탈락했어요.
그늘 끝났고 이 대 삼 대 사 맞나봐 이거. 비비엘 잡아야 돼.
나 오른쪽으로 갈게 이거.
라스트네.
아 핑이 있다. 핑. 핑이 있어.
포탑 없는 거 같은데?
매드 기절. 없어. 포탑 없고 핑 도래.
어, 붙여봐 이거 붙여봐. 잡아야 돼. 끝났다. 야 왼쪽 붙어 왼쪽 붙여 왼쪽 하나 기절이야. 왼쪽 하나 기절이야.
확인했어.
앞으로 붙었다. 사 번에 붙었어. 사운드다.
붙은 거 킬. 하나 붙은 거 킬. 잡았어 잡았어. 하나 붙은 거.
매드클랜 기회를 잡을 잡아낼 수 있는 절호의 찬스.
분명 불리한 거 맞지만 다나와 e스포츠 한 방이 있는 팀이라서 매드클랜도 지금 무리하지 못할 겁니다.
같이 밀자.
자, 째줄 텐, 네가 째줘봐. 나 뛸게.
오케이 오케이. 오른쪽 각 나온다. 뛰어갈 때.
아, 그냥 뛸게 이거.
안 들켰다 해찬이. 해찬이 안 들켰어.
붙였어요.
자 이제 상대방의 그 뒤를 노리는 플레이.
대바가 넥스를 끊어줘도 경기를 마무리될 것 같은데요.
내 머리 위.
우리 여기서 봐줘야 돼 바로.
오른쪽. 계속 오른쪽으로 깎는다.
형 왼쪽 왼쪽 도는 것도 봐줘.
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왼쪽 잡아줄게.
오른쪽 내 앞에. 내 앞에 있다.
걔 기절 걔 기절 걔 기절.
나 섬광. 나 안 보여.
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라스트야.
매드클랜!